문제는 이것입니다. 당신은 오늘 죽으면 천국에 갈 수 있습니까? 오늘 밤에 만약에 주님이 오신다면 우리는 주님을 만날 수 있을까? 살면서 그런 불안함이 있습니다. 자다가 보면 우리 남편들은 생각할 때, 어, 자다가 내 아내가 어디 갔지? 하다가 걱정이 돼요. 아이고 뭐 휴거 휴거 그러던데 내 와이프 치맛자락 붙들고 같이 올라가야 되는데 와이프만 먼저 사라진 건가? 뭐 그런 걱정도 되고요. 예. 또 종말이라 그러는데 또 어떤 일이 벌어지지 않을까? 또 가까운 사람들이나 친척이나 어른들이 먼저 가시면 나도 병 걸려서 갑자기 죽는 것은 아닌가. 그래서 그런 문제들이 내게 올 때 많이 불안하고 두렵고 그렇습니다. 또 그럴수록 꿈도 사납고요. 또 그럴수록 또 건강에 대한 자신감도 떨어지고요. 그래서 우리 인생의 제일 중요한 문제는 뭐냐 하니까, 예, 사실은 다른 것이 뭐 중요한 것 같고 직장이 중요한 것 같고 아이들이 성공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지만은 사실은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 중요한 것은 내 죽음입니다. 내 죽음. 예, 내 죽음을 내가 어떻게 해결해야 되겠는가. 지난주에 어느 기사에 보니까 어떤 배가 표류하다가 어떤 무인도에, 무인도에서 표류하게 되어서 며칠 몇 날을 기다리는데도 어떻게 연락도 안 되고 그래가지고 다 죽게 됐는데, 그 사람들이 모래 위에다가 에스오에스라고 크게 적어놓고 기다렸답니다. 그런데 그 어떤 지나가던 비행기가 그 비행기가 많이 지나갔을 텐데 어떤 조종사가 그것을 발견하고 연락을 해서 그들을 가까스로 굶어 죽기 전에 구출했다는 기사를 지난주에 읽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내가 죽음에서 나를 구원할 수 있을까? 내가 의로운 행위로 내가 구출받을 수 있을까? 근데 그 가까스로 무인도에서 구출받은 그 사람들은 생각할 때, 아, 내가 노력을 해서 구출받았지. 아, 내가 어떤 행위로 구출받았지. 그렇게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어떤 조종사의 눈에 띄어서 그 조종사의 행위로 말미암아 이 사람들은 아무 행위도 없이 구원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죄송합니다. 뭐에 의하여? 자, 보면은, 예, 여기 보면 그 은혜에 의하여, 옛날 성경에는 그 은혜를 인하여 같은 말이 되겠습니다. 예, 예전 성경에는 그 은혜를 인하여, 지금은 그 은혜에 의하여. 우리가 내 믿음에 의하여, 내 믿음을 인하여 구원받은 사람이 없고요. 누군가의 그 은혜 때문에, 내 믿음 때문이 아니라, 그러니까 두 가지입니다. 내가 죽음을 해결하고 구원받는 것은 은혜 부분이냐 믿음 부분이냐의 문제입니다. 이게 은혜 부분이냐 믿음 부분이냐. 그런데 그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내가 그것을 믿게 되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설명을 해드리면, 어저께 인카운터 수양회를 이제 잘 마쳤습니다. 제가 어, 설교하다가 선물 받으셨죠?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예, 어저께 선물 받았습니다. 그래서 선물을 받았는데 그 선물을 누구에게서 받았습니까? 누군가 준 사람이 있으니까 우리가 그것을 받았을 거 아니에요. 예? 누가 주었습니까? 하니까 어떤 분이 예, 리더가 주셨습니다. 그렇게 말을 했어요. 리더가 주셨습니다. 자, 당신 그거 어디서 났습니까? 그랬을 때 제가 받았죠. 우리는 구원을 받았다고 표현을 잘해요. 구원을 제가 받은 사람입니다. 근데 구원을 받았는데 그 구원은 누가 줬을까요? 예? 예, 마호메트가 줬을까요? 부처가 줬을까요? 공자가 줬을까요? 아니면 어떤 교주가 줬을까요? 예, 그런 분들이 나에게 그런 구원을 줄 수 있는 분들인가? 리더가 줬습니다. 분명히 준 출처가 확실합니다. 예. 자, 우리들의 구원은 오늘 성경에 하나님의 은혜에 의하여, 아, 내 구원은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먼저 주셨어야 되고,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받아야 됩니다. 근데 잘 아시는 구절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 이 세상 전체를 다 사랑하셨어요.
이 세상에 누구는 사랑하고 누구는 사랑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라 이 세상 전체를 다 똑같이 사랑하셔서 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우리들에게 그 은혜로 구원을 주셨는데, 예? 예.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독생자를 주셨는데, 근데 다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독생자를 주셔서 누구든지 그분을 믿는 자마다, 믿음은 나중이죠. 예. 그분이 먼저 주셨고 누구든지 믿는 자마다 영생의 구원을 누리게 하려 하심이라. 자, 선물은요, 이렇게 나눠지면 누구든지 어 선물 주시네, 어 교회에서 선물 주시네, 인칸토 수양회 선물도 주시네 해가지고 선물을 다 받습니다. 예, 선물을 준다는데 안 받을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구원의 선물을 주겠다는데 어떤 분들은 그것을 안 받겠다는 거예요. 예, 나 천국 안 가겠다는 거예요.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죠. 예. 그들의 행위를 기대한 건 아닙니다. 그냥 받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다 받아서 구원을 얻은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천국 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어디 있습니까? 저는 이 죽음의 문제를 아주 어릴 때부터 생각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뭐 우울증 환자는 아니었지만 늘 그런 감정으로 살았습니다. 예. 근데 구원을 받은데도 불구하고 언제 그 구원을 받은 다음에 너무너무 즐겁고 기뻐서, 야, 이제 내가 해결했다. 인생이 즐거워야 되고 기뻐해야 되고 내 인생의 비전과 목표가 확실해야 되는데, 이 구원이 해결이 안 됐을 때, 예수를 믿는다고 하고 교회를 다닌다고 하는데 구원이 해결이 안 됐을 때 내 신앙생활에 적극성이 없었고, 그리고 항상 불안했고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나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예수를 믿으면서도. 물론 그때도 만약에 내가 어렸을 때 죽었다면 천국은 갔겠죠. 어릴 때부터 예수 믿었고 예수님이 나의 구주라는 걸 믿었으니까. 그런데 그, 그 내가 아마 그때 죽었으면 구원을 받았을 거야 하는 거하고 구원의 확신하고는 또 다른 거더라고요. 구원의 확신은 나중에 생기는 거더라고요. 우리가 교회를 다닐, 다닌다 그래서 다 구원의 확신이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구원의 확신이 딱 생기는 순간에 내 목표가 생기고 내 비전이 생기고, 그 다음에 이 시간 안에서 내가 얼마나 이 아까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가, 어? 내가 나이가 들어가고 그런 것에 느껴지고. 근데 지금도 사실은 제가 어, 좀 그런 걸 많이 느껴요. 어느 때는 막 죽음의 위협을 느끼고 죽음을 체험을 해. 죽음을. 여러분 죽음 체험해 봤어요? 이게 아마 다른 사람들은 그런 걸 체험 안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강한 죽음을 체험합니다. 사실은 어저께 <laughs> 밤에, 밤에도, 예, 지난 새벽에도, 예, 네 시 오, 일어나니까 네 시 오십 분이던데 얼마나 무섭게 일어나는지 모릅니다. 근데 저는 좀 다른 사람하고 좀 다른 것 같아요. 제, 제가 아주 어릴 때 그 죽음을 체험을 하면서, 어, 남들보다 많은 죽음을 생각합니다. 근데 매일매일 죽음을 생각하고 나 이대로 죽으면 안 되는데 뭔가 하고 가야 되는데 뭔가 남에게 도움을 좀 주고 가야 되는데 상급을 좀 쌓아야 되는데 그렇게 지금까지 수십 년을 살아왔는데 과거에 그, 그 구원의 확신이 없을 때는 진짜 인생이 두려웠습니다. 내가 죽으면 어떡하지? 아프면 어떡하지? 근데 그, 그 인생의 두려움 있잖아요. 그 두려움에 있는 사람들이, 구원의 확신이 없는 사람들이 자살도 하기도 하는 거예요. 또 인생의 죄도 짓는 거예요. 죽음을 해결하지 못하면 죄도 못 이기는 거예요. 예. 그래서 구원의 확신이 내 속에 들어오면 내 신앙생활도 달라지지만은 죄도 이기고 그 다음에 내 속에 기쁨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의 확신이 나에게 생긴 다음에는 그 다음에 기쁨이 임한 거죠. 내가 아마, 아마 구원의 확신이 없었으면, 예, 더 무서운 생애를 살았을 거예요. 여러분 그 나이가 오십, 육십이 됐는데도 그런 꿈 자주 꾼다는 분이 있어요. 어떤 분은 어, 나이가 육십이 넘었는데 군대 가는 영장 받는 꿈을 지금까지 꾼답니다. 야, 그래가지고 <laughs> 영장 받아가지고 막 불안하게 일어나는. 근데 그분이 아주 친한 목사님이셔요. 육십 넘으신 목사님이셔요. 근데 그렇게 믿음이 좋으신 분도 얼마나 영장 받을 때 두려웠는지. 예. 근데 저는, 저도 영장 받았고 군대 갔다 왔는데 병장제대입니다. 예, 방위 아닙니다. 저를 자꾸 방위라고 자꾸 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예, 근데 <clears throat> 병장제대인데, 근데 군대 갔다 왔는데 저는 그 영장 받는 꿈하고 군대에서 막 치고받고 싸우고 그, 그런, 그런 꿈을 안 꿔요. 왜 안 꾸냐 했더니, 뭐 그분보다 믿음이 있어도 안 꾸는 건 아니고 왜 안 꾸냐 했더니 기억하고 싶지가 않아. 나는. 한, 다시 한번 기억하고 싶지 않아요. 옛날에 군대라는 게 얼마나 무식했는지 줄 빠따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두드려 빠따 맞고 저녁에서 두드려 맞으면 빨간 피가 엉덩이에 맺히곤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을 기억하고 싶지 않아요. 특히 저, 저는 군, 이제 교회에 가야 되기 때문에 더 그런 일들 많이 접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군대 생활을 했습니다. 근데 기억하고 싶지 않으니까, 너무 상처가 돼서 기억하고 싶지 않으니까 꿈에 나타나지도 않더라고요. 예. 근데 <clears throat> 그 구원을 받은 거하고 구원을 확신하는 거하고 좀 다른데, 구원이 확신되었을 때 그때 아, 에베소 이 장 팔 절 내가 구원을 받았구나, 이게 깨달아지는 거예요. 내가 구원을 받았구나. 근데 내 노력으로 의하여, 내 노력으로 인하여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하나님의 은혜에 의하여 받았구나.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 있고 그 다음에 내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말은 뭐냐면 내가 받아들임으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있는 것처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영접이다 믿음이다 라는 단어는 두 번째죠. 그 두 번째 그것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 내가 믿어서 받아들여서 영접해서 구원을 받게 되고, 확신이 있은 다음부터 내 예배 생활이 달라지고 기도 생활이 달라지고, 그리고 그 다음에 뭐냐 하면요, 어, 나 지금 죽어? 나 지금 순교해야 돼? 그 시간에 기뻐해야 됩니다. 이게 달라지는 거더라고요. 아니, 그걸 극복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저 많은 장례를 해봤잖아요. 어, 어떤 여자 집사님이 젊은 나이에 사십 대에 남편이 좀 많은 속을 새기다 보니까 좀 남편하고 늘 싸우고 갈등하다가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다가 자궁암 걸려서 죽어가는데, 결국은 천국 갔습니다만 죽어가는데, 그 예수를 잘 믿던 천국을 가는 그 사람도 죽음 앞에서는 얼마나 울던지, 목사님 저 여기서 가고 싶지 않아요. 나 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막 우는데 저도 막 같이 우는데 제 힘으로는 어떻게, 제가 예수님이 아니기 때문에 그를, 그녀를 살려줄 수가 없었습니다. 예, 그 시신이 되었을 때 그의 손을 잡는데 얼마나 손이 차갑던지, 냉장고에서 나오고 냉장고처럼 차가워. 그 손, 그 손을 꼭 붙들고 집사님 먼저 가십시오. 이제 그 집사님이 늘 불렀던 그 복음성가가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예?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그 찬양 있잖아요. 하나님 그 사랑의 눈으로 나를 언제나 돌보시다가 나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근데 그분도 믿음이 좋았는데 아마 사십 대 젊은 나이에 갈래니까 하늘나라에 별로 쌓아놓은 게 없으니까 그래서 더 고통 속에 갔는지도 모릅니다. 우리의 믿음은 죽음을 해결해야 되는데 자녀들 앞에서 야, 내 갈래니까 말이지 전도해 놓은 게 없다든지 말이지, 하나님 앞에 한 것이 없다든지, 아니면 좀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안 가려고 막 몸부림을 치게 되는 거죠. 그런데 구원의 확신이 딱 생기는 것은 뭐냐 하니까 죽음을 해결하는 거예요. 아, 괜찮다. 그래서 구원의 확신이 없을 때는 죽음이 두려운 것이고, 구원의 확신이 있을 때는 마치 어, 나방이 허물을 벗고 그리고 나방으로 날아가듯이, 아 이제 허물 잠깐 먹거나 이사 가는 거야. 문턱을 넘기가 쉽진 않겠습니다만 기쁨으로 저 천국에 가면서, 야, 나 천국 간 다음에 너희들 슬픈 노래 부르지 마라. 천, 천국에 입성하는 찬양 불러줘라. 아, 그러면서 가시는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죽는 사람들 보면 죽을 때요, 하나같이 확신이 없는 사람들, 교회 좀 다니는 사람과 안 다니는 사람도 똑같이 확신이 없는 사람들은 얼마나 그 죽음을 무서워하는지 그 문턱을 넘어가기 싫어가지고 막 괴로워하는 걸 봅니다. 예. 그런데 우리가 그 문턱을 넘어갈 수 있는 힘이 뭐냐 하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은혜로 구원해 주신 거죠. 너희가 그 은혜에 의하여, 은혜로 인하여 구원을 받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에겐 구원이 있어. 난 구원의 확신이 있어. 예, 근데 구원의 확신이 있는 사람은 내가 아무리 확신이 있어야 해도 소용이 없어요. 옆에서 보면은 압니다. 아, 저분은 천국에 있는 걸 믿는구나. 천국에 있는 걸 믿기 때문에 그 아까운 시간을 천국을 향해서 가고 있구나. 천국에 있는 걸 믿기 때문에 그 사람이 나를 그렇게 괴로워해도 절대 그 사람 미워하지 않는구나. 그, 그와 돈이 얽혀도 절대 그 얽혀있는 사람 때문에 괴로워하지 않는구나. 그것보다 중요한 것은 나는 천국을 향하여 가기 때문에, 할렐루야, 천국이 내게 임하니까 천국을 향하여 갈 수 있게. 그래서 이 구원은 하나님이 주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 죽음에 대한 이 싸움, 예, 죽음에 대한 갈등. 전 지금도 오늘 새벽에도 죽음에 대한 갈등을 했다는 게, 죽음을 체험하고 <laughs> 일어나는데, 아, 그 다음에 일어난 다음에 아, 피곤이 몰려오더라고. 아, 내가 밤새 악몽을 꾸면서 또 잠을 못 잤구나. 제가 목사인데도 그러니 말이에요. 다른 분들은, 어떤 분들은 이 죽음과 무서운 꿈을 자주 꾼다 그러셔요. 예수를 믿으시는데도. 예. 예, 여러분 혹시 그 악몽 꾸시는 분들이 있으면 그걸 좀, 예, 저도 좀 해결받고 싶은데 말이에요. 예, 우리 이 시간에 그 악몽 꾸는 것들이 썩 떠나갈지어다. 악몽 좀 안 꾸고 살았으면 좋겠어. 근데 하나님이 저에게 그런 은혜를 주신 것 같아. 악몽을 자꾸 꾸면서 천국을 또 생각하게 하시고. 예. 그래가지고 사실은 이 얘기는 안 하려고 그랬는데 마귀가 내 앞에 나타나가지고 그 시부렁 파이프를 제가 발로 뻥 찼는데, 하, 제가 이렇게 좁게 잠을 자, 자는데 앞에 이 식탁이 있었어요. 식탁. 그래가지고 얼마나 세게 찼는지 나 전갱이 부러지는 줄 알았어요.
근데 이불을 덮고 잤기 때문에 마침 이불과 <laughs> 그 식탁이 이렇게 마주, 이렇게 모퉁이를 마주쳤는데 아마 이 이불을 차고 잤으면은 아마 여름에 내가 찼으면은 정갱이 부러졌을 겁니다. 어, 지금도 지금 무지하게 아픕니다. 이 오른쪽 정갱이가 지금 나 일어나가지고 내 다리 부러졌는 줄 알았어요. 어, 여러분 그 마귀와의 싸움이 참 힘든 싸움입니다. 나가! 그러면서 그냥 찼는데 하필 식탁 다리를 차, 모퉁이 다리를 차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자꾸 이 얘기 나올까봐 몇 번 결심을 하고 왔어요. 하나님, 설교 중에 이 얘기 안 하게 해주세요. 설교 중에 이 이야기 안 하게 해주세요. 설교만 하게 해주세요. 제발 쓸데없는 얘기 안 하게 해주세요. 그런데 또 하나님은 오늘도 제 기도를 응답 안 해주셨네요. <laughs> 이것도 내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해주셔서 또 한 거예요. 하나님, 내 입을 막아주셔야죠. 쓸데없는 얘기를 왜 설교 중에 또 하게 하십니까? <laughs> 아, 근데 구원은 정말 하나님이 주셨어요. 예. 내가 어저께 밤에 그 마귀와 싸우다가 져가지고 천국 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예. 그렇잖아요. 선물은 누구나 다 받을 수 있어요. 그러나 구원의 은혜는 어떤 사람은 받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바보같이 못 받고 지옥 가는 거예요. 예. 그런데 주시는 분이 계시다는 게 제일 중요해요. 하나님이 계십니다. 주셨습니다. 자, 구원은 뭐냐 하면 내가 물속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허우적거리고 있습니다. 근데 저, 저 내가 지금 바다에 빠졌는데 도저히 내가 헤엄쳐 나올 수가 없는데 저 해변가에서 빨리 와, 뭐해? 여기서는 배 헤엄이 최고야. 빨리 배 헤엄해. 하니까 배 헤엄해보려니까 안 되니까 그래 안 돼. 자유형 해봐, 자유형 하고 소리를 치고 있습니다. 야, 나 빠질 것 같아. 네가 와서 도와줘. 야, 나도 너보다 수영 못했는데 내가 어떻게 너를 도와줘? 예, 그럼 우리는 빠져 죽는 거죠. 예, 나를 누가 구원해 주겠습니까? 나와 같이 물에 빠져서 허우적거리는 사람, 나를 구원 못 해주고 내 죽음을 해결해 줄 수 없는 자가 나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내 죽음을 누가 해결합니까? 자기도 죽었는데, 자기도 인간으로 태어나가지고 자기도 죽었는데, 자기도 몇 년 전에 죽은 사람인데 그 사람이 나를 어떻게 구원해 줍니까? 잘못된 종교들은 나도 구원 못하고 자기도 구원 못하고 죽은 그 사람을 신으로 모시고 거기에 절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내 죽음을 해결해 주지 못했기 때문에 죽음 외에 내 경제 문제, 내 질병 문제도 저들은 해결해 줄 수 없습니다. 아무리 공자님께서 선하게 살다 가셨다 할지라도 그분은 내 죄를 해결해 줄 수 없습니다. 아무리 석가께서 훌륭한 일을 많이 하셨다 할지라도 그 석가가 그 부처는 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없습니다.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은 나와 같은 모양으로 오셨으나 자기의 죽음을 해결하시고 부활하신 분입니다. 내 죽음을 해결해 주실 분은, 그리고 부활하셔서 영원히 내 속에 살아서 나를 그분처럼 살게 하시고, 뿐만이 아니에요. 그분이 내 죽음만 해결한 것이 아니라 내 경제 문제도 해결해 주시고 내 목회에도 축복을 주시고, 할렐루야, 나를 늘 기쁨 속에 살게 하시고 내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 깨닫게 해주시어서 한 시간 한 시간은 오직 복음으로 살게 하시는 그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예수님만이 우리를 구원하신 거예요. 예. 그래서 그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시여, 주님이 나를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셨어. 그 확신이 내 속에 들어오는 그 순간에, 때로는 청년일 때도 있고 아니면 몇십 년 믿다가 나중에 노년일 때도 있는데, 그 확신이 내 속에 들어올 때, 그때 사실은요, 죽음의 문제가 해결되고 죽음의 문제가 해결될 될 때 내 질병 문제, 자녀 문제가 다 같이 해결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때 같이 해결되는 거예요. 두려움이 없습니다. 걱정이 없습니다. 궁금했던 것들, 왜 나는 죄를 이길 수 없을까? 왜 나는 중독증에서 빠져 있을까? 왜 나는 그럼으로써 내 아내의 마음을 늘 아프게 할까? 그것도 구원의 확신의 문제예요. 구원의 확신이 내 속에 들어올 때 부인보다 더 열심히 예수를 믿을 수 있고, 이제는 그 중독증에서 해방돼 가지고 아, 주님을 위해 살아야지, 그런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그 구절이 잘 나와 있는데, 구원 얻을 믿음은 다른 사람에게 주지 않았습니다. 오직 한 분, 예수님만 믿어야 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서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이다. 천하 인간 중에 나를 구원할 사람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나를 사랑했던 내 식구도, 나를 사랑해 주셨던 내 부모님도 나를 구원해 주시는 것이 아니고 나를 위해 죽으실 수 있는 그분이 나를 구원해 주셨으니, 이 구원론은요, 우리가 또 다시 반복하고 또 다시 반복하고, 저는 거의 매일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만, 나 구원받았지, 구원받은 사람처럼 살아야지, 내가 만약 오늘 교통사고나 어떤 질병으로 죽더라도 난 천국 가지, 그렇기 때문에 난 천국을 위해서 오늘 하루를 살아야지, 바보스럽게 이 땅을 위해 살지 말아야지. 저는 늘 결심하고 삽니다만, 우리가 최소한 뭐 한두 달에 한 번 정도는 다시 구원을 회복해. 예, 다시 구원을. 근데 바울의 그 마음을 알겠더라고요. 나는 날마다 죽노라 한 다음에요. 그 다음에 그는 항상 자기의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쳐복종시킨다. 자기는 날마다 죽어. 날마다 사망의 세력을 만나. 저처럼 악몽을 날마다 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바울도 난 날마다 죽는 꿈을 꿔. 나는 괴로운 꿈을 꿔. 근데 나는 구원을 받아야 돼. 그래서 나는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몸부림을 쳤다는 것입니다. 어? 채찍질을 가지고 자기 등머리를 막 때리면서 난 이 구원을 이뤄야 되는데.
자, 지금 영화에서 보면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막 총을 쏘고 막 전쟁이 일어났는데, 그런데 이, 이 초소 안에서 같이 전쟁을 하고 있는 사람이 나를 구원해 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기선 적군들이 에워싸가지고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데 갑자기 옆에 있는 전우가 야, 이거 같이 나가자. 그래서 나를 손 붙들고 뛰어나가자. 그럼 내가 나가겠습니까? 야, 너도 지금 저 적군 앞에서 어, 총알 다 떨어져 가고 있는데 내가 왜 네 손을 잡고 뛰어나가겠어? 사람은 나를 구원할 수 없는데. 근데 저 바깥에서 특공대가 나타나게 되는 거죠. 특공대가 나타나가지고 막 폭격을 하면서 특공대가 나타나서 낙하산 타고 내려와서 우리를 데려가게 되는 것입니다. 내 문제는 내가 해결할 수 없고 내 옆에 있는 사람도 해결할 수 없어요. 그래서 그 은혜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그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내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구원은 나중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려는 계획이 있었고 그 마스터 플랜을 하나님이 그대로 행하셔서 내가 오늘 여기에 구원받으러 나와 있게 되었습니다. 그 사람도 수용 못하는데 나를 어떻게 구원해 주겠습니까? 자기도 죽음을 해결하지 못한 사람이 어떻게 나를 구원해 주겠습니까? 아, 이제 주님이 나를 구원해 주옵소서. 천하인간에 구원받을 만한 이름을 주신 일이 없는데, 달에 대해서 물어보고 싶으면 암스트롱에게 가서 물어봐가지고 달이 어떻습니까? 죽음에 대해서 물어보고 싶고 천국에 대해서 물어보고 싶으면 그 죽음을 정복하신 분, 그리고 천국을 완성해 주신 그분에게 맡겨야 되겠죠. 그분은 죽음을 이기고 이 세상에 천국을 완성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사망아 너의 쏘는 곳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곳이 어디 있느냐, 그래. 사망에, 사망에 쏘는 것을 이길 수 있는 그분, 그분이 오늘 우리 앞에 있습니다. 내 문제를 다른 데서 해결하려고 그러지 마시고, 지금 이 질병 문제, 가정의 경제 문제, 모든 문제가 어디서부터 해결될지 아십니까? 내 구원의 확신에서 해결되는 거예요. 진짜입니다. 진짜. 내가 구원의 확신이 있으면 내 속에 기쁨이 넘치게 되고 성령을 따라 행하게 되고, 내가 구원의 확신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을 온전히 하게 되면서, 근데 지금 신앙생활이 온전히 안 되잖아. 왜 안 되냐 하니까 확신이 없으니까 안 되잖아. 그럼 신앙생활이 확실히, 확신 있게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들의 신앙생활을 좀 더 확실히 해가지고 천국으로 인도하려고 할 수 없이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고난 주시고 질병 주시고 경제 문제 주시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거슬러 얘기하면 오늘 다시 구원을 내 속에 확신하고 나는 구원받은 사람이야. 난 천국을 향하여 갈 거야. 그렇게 믿어질 때에 하나님이 내 구원의 확신을 오늘 이 시간에 주시면서 구원의 확신이 생겨서 내 기도 생활이 달라지고 신앙생활이 달라지니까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부르짖어 기도하니까 그럼 내가 응답하겠고 하나님 다 응답해 주시고, 할렐루야. 자연스럽게 다른 게 해결되는 거잖아요.
그러나 이 구원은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금메달을 따기 위해서 열심히 운동하면 내가 노력해서 금메달을 딴 거지만은 구원은 금메달이 아니고 하나님이 그저 우리들 은혜로 다 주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에베소 이 장 팔 절에서 이 장 구 절에서 행위에게서 난 것이 아니니 너의 행위에서 비롯돼서 구원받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왜냐? 예, 이 장 구 절 이는 자랑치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만약에 우리가 구원을 받아서 행위에서 말미암아 자랑을 하게 된다면 우리가 얼마나 교만해지겠습니까? 그런데 너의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야. 이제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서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이제 오직 예수님을 받아들임으로써 그 믿음으로써 내가 구원의 확신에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자, 구원의 확신은 뭐냐? 결론적으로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다. 난 지옥 가지 않는다. 난 천국을 향하여 가는 사람이다. 할렐루야. 천국이 내 앞에 있다. 그렇기 때문에 사망의 세력, 두려움, 이 아픔, 걱정, 근심, 미움은 구원의 확신을 기준으로 썩 떠날지어다. 다른 사람이 나를 볼 때, 아, 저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처럼 살아. 구원받은 사람처럼 생각해. 구원받은 사람처럼 말해. 왜? 구원을 받았으니까. 자, 그래서 오늘 이 시간 눈을 같이 감는 거예요. 눈을 감으시고, 자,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다고 에베소 이 장 오 절에서 말씀합니다. 그래서 너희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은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